안녕하세요. 이춘삼입니다. 오늘 6월 2일, 오늘 6월 2일 6월 모의고사죠. 다른 유튜브들 보면 그 모의고사 채점하길래 저도 한번 해보려 합니다. 다만 매기다가 한 문제라도 틀릴 시 그 채점은 종료할 것입니다. 그러면 한번 모의고사 종이를 먼저 들고 옵니다. 자, 1교시 국어 영역부터 한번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펜, 빨간 펜, 말린 국어 영역, 양영 1번에 1번, 2번에 3번, 3번에 2번. 은근 많이 맞았죠? 창조의 발전. 4번에 3번, 4번에 3번, 5번에 4번, 5번에 4번, 6번에 4번. 자, 6번에서 끝났습니다. 다음은 수학을 쳤죠. 수학은 자신 있습니다. 한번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에 3번, 2번에 2번, 3번에 5번, 4번에 2번. 끝! 자, 점심 먹고 영어였죠? 영어는 솔직히 밥 먹은 뒤라서 너무 졸렸습니다. 최대한 집중했는데 졸긴 한데요. 자, 1번에 3, 2번에 3, 3번에 2, 4번에 4, 5번에 1, 6번에 2, 땡. 머리가 살살 아프네요. 그런데 한국사는 안 매겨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영상 올라와 있습니다. 이거 누르세요. 이거 요 얼른. 자, 사탐입니다. 세계지리. 자, 1번에 4번. 다음이죠? 경제입니다. 돈 계산이 제 그게 안 맞아가지고. 자, 경제 1번에 1번. 자, 그러면 이 틈을 활용해서 한국사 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6월 모의고사를 맞이해서 한번 모의고사 채점을 해봤는데요. 역시 수시가 짱입니다. 정시로 학교를 간다. 또 머리가 아픈 일이죠. 전국에 계신 고3 수험생 여러분들과 재수생들 늘 수고 많으시고 좋은 성적 얻길 바라십니다. 안녕하세요.